네, 패치 노트 이 업데이트 26.1 전술 장비 에란겔 업데이트 닭대가리 콜라보레이션. 전술 장비 25.2 때 전술 장비가 제외되고 나서 26.1 때 바로 돌린 게 이게 맞나 싶어. 한 달 주기거든요. 패치가 한 달 주기예요. 그때 무슨 간담회 하면서 아이고 우리가 밸런스를 잘못 잡았네 뭐네 하면서 뺐잖아요. 근데 다시 넣었어. 한 달 만에. 그럼 다시 넣었으니까 어떤 밸런스로 돌아왔는지는 또 봐야겠지. 일단은 전술 장비 획득 방식이랑 이런 걸 밸런스를 검토했다고 하네요. 개별 아이템으로 월드 스폰 되고 획득하면 인벤토리에 보관되면서 다수의 전술 장비는 획득할 수 있으나 하나의 장비만 장착할 수 있고 한 번 장착한 전술 장비는 해체할 수 없고, 근데 죽으면은 새로운 전술 장비를 장착할 수 있다. 요게 조금 갑론을박이 많아요. 다시 생겼다는 것 자체가 갑론을박이 좀 있어. 일단 드론 최대 거리가 200m에서 150m, 그리고 소음 볼륨 증가, 파괴된 드론의 연기 효과 추가, 엎드린 상태에서 드론 배치할 수 없도록 조정. 드론 집안에 박혀가지고 그냥 하늘에 꽂아놓고 이거 보면 되거든요. 근데 드론이 부셔져도 다시 수리해서 가져갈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이게 말이 안 돼. 그냥 다시 먹게끔 드론을 다시 전술 장비를 획득하게끔 해야 될 것 같은데. 네, 그리고 spotting scope 7초에서 5초 하향당하고 연막에 은폐한 마커에 생성할 수 없고 은폐하기 전에 찍힌 애들은 화면에 보이고 연막탄에 모두 적용. 근데 요게 spotting scope가 또 무서운 게 이 식생에 가려도 찍힌다는 게 사기인 거야. 이 사기템들을 다시 한 달 만에 아무 생각 없이 다시 냈다는 것 자체가 무슨 생각인지 잘 모르겠네요. 요거는 좀 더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았을까? 저는 뭐 있으면은 재밌게 뭔가를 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장비들은 괜찮은데 이렇게 뭔가 밸런스를 망칠 수도 있는 그런 전술 장비는 좀 위험하다라는 생각은 듭니다. 어차피 뭐 일반전에서만 쓰니까 경쟁전에서는 못 쓰죠. 네, 그리고 에란겔 기존 지역 이제 스타버, 요게 이제 관측소 테마로 다시 재구성. 납작산에서 살짝 이제 돌산으로. 그리고 보트야드, 요게 그 수중도시였는데 보트야드라는 이름을 새롭게 붙이면서 새로운 파밍 장소로 올라왔죠. 여기 파밍하고 막 싸우기 좀 애매하긴 했어. 그리고 루인즈는 좀 차량 이동 동선 같은 것들도 좀 어지러웠고, 그리고 숨기기도 애매했고 엄폐하기도 애매했던 그런 공간인데 파밍 동선이나 차량 같은 거 이런 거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주변 지연을 개선. 그리고 밀타가 좀 많이 변했네요. 파밍 효율 개선에 엄폐물이 부족했던 기존 해변가 지역에 나무 추가. 여기 나무 뭐 없죠? 듬성충이었는데 이제 풍성충으로 바뀌는 밀타. 아무튼 그래서 에란겔은 배틀그라운드의 근본이고 상징적인 맵인데 배그가 변화하는 만큼 거기에 흐름에 동참했다. 그래서 파밍 같은 거나 뭐 여러가지 변화에 중점을 두어서 개선된 플레이 경험 제공. 그리고 이놈의 그 비밀의 방 하도 집어넣, 진짜 왜 이렇게 많이 집어넣는 거야 이거. 또 미래방 진짜 이거 해봤자야. 이거 피템 주고 그냥 삼뚝 삼갑 이런 거 주고 총 몇 개 좀 더 주고 총알 주고 이 정도지. 그리고 KFC랑 콜라보레이션을 했는데 요게 좀 웃긴 게 이 주유소 같은 데가 이제 KFC로 바뀌었는데 요게 키오스크를 이용이 가능해요. 이 안에 보면 키오스크가 있는데 여기를 누르면은 닉네임이 호출 전광판에 여기 떠요.
뜨면은 여기 카운터에 KFC 치킨 세트 아이템이 스폰되고 그거를 한 매장당 1회 키오스크 이용할 수 있고, 치킨 버킷은 구급상자와 동일한 효과, 닭다리 뜯어먹는 애니메이션, 프렌치 프라이는 붕대와 동일한 효과, 프렌치 프라이를 먹는 애니메이션, 음료수는 똑같이 이제 에너지 드링크. 개웃기네 이거. 아, 근데 좀 뭔가 배그답긴 하다 요건. 요거 콜라보레이션은 솔직히 배그답긴 해. 뭐 그리고 별거 없습니다. 추석 때 아주 그냥 야무지게 쉬고 이제 와서, 원래 이거 저번 주 수요일날 패치했었어야 됐어요. 어제도 아니야, 또 수요일도 아니야, 또 목요일날. 오늘 아주 좋은 회사야 내가 볼 땐 그래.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인게임에서 한번 봐야 되는데 테스트이 열렸을까요?
안 열렸어요.
안 열렸다고? 아니, 이 새끼들이 이거 추석 때 그냥 놀고 테스트도 안 열고 패치 노트만 덜렁 그냥 던져놓은 거야? 아니 휴일은 휴일이어도 그 패치에 대한 주기는 맞춰야지 게임사가. 진짜 안 열렸어? 보자. 자, 패치 노트 읽었으니까 이제 오늘 배그 여기까지 할게요. <laughs> 봐봐, 얘네 되게 웃긴 게 3시에 패치 노트 올렸어요 님들. 1분 늦었어 심지어. 3시에 딱 던져놓고 지금 4시 반이야 님들. 왜 올려놓은 거야 이거 패치 노트. 이거 26.1 테스트 서버 오늘부터 오픈될 예정이오니 피드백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. 열려야 뭘 피드백을 하든 뭘 지랄을 하든 똥을 뭐 아무튼 네, 패치 노트를 제가 읽어드렸고요. 게임에서 확인을 해보려 했는데 테스트를 열지도 않아서 그냥 나가라니까 여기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. 프리미어하고 경쟁이요? 경쟁은 랭크가 맵별로 따로 잡을 수 있고 내가 원하는 맵을 할 수 있고요. 프리미어는 밴 해가지고 하는 시스템. 2랑 가장 큰 차이요? 일단 그래픽이죠. 근데 아마 보는 사람은 잘 못 느낄 거예요. 그리고 움직임이라고 해야 되나? 좀 더 카스2가 무거운 느낌? 벽에도 많이 걸리고 좀 무거운 느낌인데.